싱크대 속에 언젠간 쓰겠지 하고 넣어둔 물건들 생각보다 많지 않나요? 저도 정리를 했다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면 이게 뭐였지? 싶은 물건들이 한두 개가 아니더라고요. 그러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만약 내가 이 물건을 직접 정리하지 못한다면? 남은 가족이 대신 치워야 한다면? 이 고민을 하면서부터 조금씩 미니멀한 주방을 만들어 가게 됐어요. 그런데 정리는 한 번 하면 끝나는 걸까요? 아니에요. 정리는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생활하면서 더 효율적인 동선과 방법을 찾아가는 과정이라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정리하면 쉽게 유지되는 싱크대 정리법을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정리의 첫 번째 원칙은 잘 버리는 것이에요. 하지만 무조건 버리는 게 아니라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버려야 해요. 공간을 확보하려고 또는 당장 쓰지 않는다고 버렸다가 나중에 같은 용도의 물건을 다시 사야 한다면 정말 현타가 올 수 있거든요. 싱크대 속 물건들을 하나씩 꺼내면서 이렇게 물어보세요. 최근 육 개월에서 일 년 동안 한 번이라도 사용했나? 이게 없으면 생활이 불편할까? 이 물건을 보면 기분이 좋아지나? 선물 받았지만 사실 별로 안 쓰는 물건인가? 예전에는 좋아했지만 이제는 의미가 없는 물건인가? 곤도 마리에는 설레지 않는 물건은 버려라 라고 말해요. 단순히 실용성만 따지는 게 아니라 그 물건이 나에게 긍정적인 감정을 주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주방 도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개가 있어도 손이 가는 것만 쓰게 되잖아요. 보면 기분이 좋아지고 자주 쓰는 물건이면 남기고 애매하거나 아깝다는 이유로 놔둔 거라면 과감히 떠나보내세요. 정리할 때 가장 고민되는 게 이걸 그냥 버려도 될까 하는 생각이죠. 하지만 필요 없는 물건을 계속 쌓아두면 공간만 차지하고 정리가 더 어려워질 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정리할지 미리 정해두면 훨씬 수월해져요. 아직 쓸만한 물건이면 중고 거래하거나 기부 아니면 무료 나눔하기. 재활용할 수 있는 물건이면 종류별로 잘 분리해서 배출하기. 언젠간 쓰겠지 싶은 물건은 박스에 넣어두고 육 개월 후 다시 확인하기. 이렇게 분류해두면 필요한 것만 남고 나중에 또 정리할 필요가 없어져서 훨씬 편해져요. 정리를 하다 보면 비슷한 기능을 하는 물건이 여러 개 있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자주 쓰는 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과감히 줄이는 게 핵심. 예를 들면 국자나 뒤집개가 여러 개라면 가장 손에 익고 자주 쓰는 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정리하는 게 좋아요.
일 년에 한두 번 쓸까 말까 한 물건이라면 따로 한 곳에 모아두면 찾기도 쉽고 공간도 절약돼요. 필요할 때만 꺼내 쓰는 게 더 효율적이에요. 결국 중요한 건 내 생활에서 진짜 필요한 만큼만 남기는 것. 자주 쓰는 물건은 쉽게 꺼낼 수 있고 공간도 넉넉해야 정리가 유지되는 주방이 됩니다. 자주 쓰는 물건은 항상 같은 자리에 두고 사용한 후에는 반드시 원래 자리로 두세요. 아래 있는 걸 꺼낼 때 위에서 우르르 무너지는 구조라면 다시 정리할 수밖에 없어요. 겹쳐 쌓아두면 꺼낼 때 불편하죠. 대신 옆으로 세워 보관하면 한눈에 보이고 찾기 쉬워요. 정리는 한번 완벽하게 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살다 보면 자꾸 흐트러지고 다시 손봐야 할 때가 많죠. 그래서 이번에는 더 유지하기 쉬운 방식으로 바꿔봤어요. 쓰고 나면 바로 제자리에 두기, 하루 오 분만 투자해서 작은 공간 정리하기, 새 물건이 들어오면 기존의 물건 하나 내보내기, 정리하기 쉬운 구조 만들기, 사용하면서 불편했던 점 반영해서 정리 방식 수정하기. 이번에 정리를 하면서 저도 깨달았어요. 처음에 완벽할 줄 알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내게 맞는 더 편한 방법을 찾게 되더라고요. 앞으로도 살림에 유용한 꿀팁과 실용적인 아이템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구독해 주시면 분명 도움 되실 거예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